다섯 개 샀고 다섯 개 샀어. 강화가 오늘 좀 잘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강화 한번 가봅시다. 세 개 뜨면 레전드라고? 세 개? 지금 말해가지고 세 개까지는 안 뜰 것 같고 두 개 뜰 것 같아요. 반지는 처음부터 터지니까 빠르게 빠르게 가볼게요. 재물이란 게 없어, 이제 반지는. 성공! 아니, 이거 일 강 성공. 일 강. 자, 일 강씩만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이 강 붙은 줄 알고 깜짝 놀라지 마. 하지 마세요. 아, 실패! 으아! 일 강 확률은 좋네요, 여러분. 아니, 장신구 강화석 지금 되게 많아가지고 일 강 한 개 빼고 다 일 강 없다. 어, 리니지에서는 있잖아. 그래서 벌써 저거 내구도당이 아니었을 거야. 근데 써 인벤에서 없어졌을 거야. 그냥 터져서 아이가 의외로 또 이거 십삼 강 갈 수도 있거든. 지금 일 강짜리만 좀 더 강화해볼게요. 터진 거 빼고. 이 강 붙었다. 실패! 이 강 붙었다. 여러분 너무 재밌죠 이거. 너무 재밌지. 실패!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실패! 이 강 붙었다! 이번에도 붙을 것 같아요. 딱 느낌이 왔어. 느낌이 왔어. 느낌이 왔어. 이 강 붙을 것 같아. 이거 무조건 붙어. 이거 붙거든. 어, 봐봐. 내 붙는다 했죠? 자, 갑니다. <laughs> 아, 이 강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거든요? 갈게요, 삼 강. 아, 아, 실패. 아, 처음부터 실패야? 느낌이 지금 안 좋아, 조금. 아, 실패. 삼 강은 너무 힘든 거였네요, 여러분. 여러분, 하지 마세요. 아, 실패. 한 개라도 떠야 돼, 제발. 성공! 성공! 한 개 떴어, 한 개 떴어. 가자. 아, 실패. 사 강 뜨면 강남에 아파트 가능한데? 잠깐만. 지금 이십 개짜리로 지금 성공 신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그러면 일 강짜리를 재물을 좀 주자. 애가 깨져도 이거 내구도가 완전히 안 터지거든요? 일 강짜리로 재물 세 번 터지면 사 강 할게요. 어, 실패! 이게 마음이 아파야 되는 건지 <laughs> 좋아야 되는 건지. 세 번 터지면 간다. 성공! 이 강 떠버렸네.
아, 실패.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 진짜 사 강 안 가볼 수가 없잖아. 이거 참을 수 있는 사람. 간다. 진짜 간다. 자, 오늘부터 착하게 살게요. 잠깐만. 심호, 심호, 후하, 후하. 아니, 사 강에서 지금 손 안 떨릴 사람 있냐고. 가자. 아! 눌러버렸어. 나 눌러버렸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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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떴. 여러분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성공 떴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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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성공 기념 여러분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.